반야가 곧 반야가 아니라고 하심이여 한쪽 손은 위쪽으로 들고 한쪽은 밑으로 내리미로다. 또 좌쪽에서 피리를 불고 우쪽에서 박수친다. 저쪽에는 빰 쳐놓고 울게 하고 이쪽에서는 웃고 앉아있다 이 말이지. <laughs> 음. 들고 손을 들고 손을 내리고 피리를 불고 박수를 치는 것이 선직선이나 좋기는 곧 좋다고 하나 오히려 좋은 솜씨는 아니여. 부처님의 말씀이 좋은 솜씨가 아니라는 겁니다. 에, 에, 울려놓고 왜 또 우, 어, 웃냐 이거요. 에. 반야바라밀이 반야바라밀이 아니라고 이 얘기를 하니까 부처님은 일체 고정관념을 부숴버리기 위해서 직비반야바라밀이라고 이 얘기를 하고, 그저 우리가 읽고 수지하기 편리하기에 이름만 그렇게 붙여놓은 것인데 중생이 그것에 집착해가지고 또 꼼짝달싹 못할까 싶어서 그런 말씀을 하셨는데, 야부스님이 말씀하기를 오히려 좋은 솜씨가 아님이니 줄없는 거문고에 무생의 곡조를 튕겨내야사 비로소 가히 좋은 솜씨가 된다라고 이름을 붙일 수가 있다. 그런 얘기죠. 무생, 무생곡 생멸이 없는 거, 반야바라밀이라는 이름, 직비반야바라밀이라는 이름도 다 보따리에 쌓아가지고 다 텅텅 비어서 소포를 어디 붙여버려라. 그런 얘기입니다. 예. 벌써 국민이다 대통령이다 이렇게 서로 간격이 생기고 의심이 생기면 대통령 잘 못한 거야. 국민 자체가 자기 몸이고 자기 몸 자체가 국민. 예. 그래야 되지. 아, 누가 높은 자리에 앉아서 호의호식 해가면서 예, 각국의 귀한 손님들 다 모셔다가, 물론 거기는 다 국가적인 차원에서 좋은 얘기, 좋은 말씀, 앞으로의 어떤 그런 것들이 좋은 것들이 많겠지만, 그래도 이 성인의 정치, 예, 노자 도덕경의 정치, 금강경의 정치는 물 같은 저런 속에서 일체 오물을 다 받아서 씻어주고 흐르고, 예, 그런 예, 불상사를 다 받아가면서 더 낮은 데로 더 낮은 데로 흘러가고 행여 흔적도 없이 그렇게 흘러나가는 물의 모습을 최고의 지도자, 예, 최고의 말하자면 지지를 깨달아서 현실에 실천한 사람이라고 그렇게 노자 도덕경에서 이 얘기하는 거. 저걸 음미를 해보면 좀 도움이 많이 될 거예요. 그렇지만 정치하는 사람은 저거 알면 저걸 또 무기로 써요. 예, 예, 도덕경에 나오는 대통령이 될 테니까 한 표 더 찍어달라고.
<laughs> 세상에 다 그런 거 아니요. 에, 에. 웃을 일이 아니요, 혜원 스님. <laughs> 그런 소리라도. 비로소 가히 좋은 솜씨가 된다고 함이니라. 만일이 무생의 곡을 튕기는 사람일진된 대와 입과 그 한쪽 손을 위로 올리고 밑으로 내리고 또 박수를 치고 피리를 부는 데에 불속 속하지 아니함이니, 한쪽에 치우치지 않는다 이 말이죠. 비록 그러나 저 궁상각치우에 속하지는 아니하나 그 줄없는 거문고에서 튕겨나오는 격조가 맑고 싱그러움에 그 자체도 특별한 음률이로다. 별 세상에서 튕기는 도레미파솔라시 궁상각치우 오음이 아니라, 에? 오음이 아니라 그걸 초월한 특별 궁상이다. 그런 얘기입니다. 특별 궁상이란 말이 직비반야밀 반야바라밀 다음에 심형반야 바라밀이라는 소리입니다. 그렇지요? 에? 금강경을 알아서 비어있는 공간 속에서 우러나오는 살림살이가 특별 궁상각치의 오음이다. 그런 얘기죠. 이 곡조를 종래로 쫓아오므로 과거의 사람들이나 지금의 사람들이 쫓아오므로 화답하는 자가 드무니 종자기의 들은 것도 오히려 망연함이로다. 상대 그 거문고를 튕기는 소리를 듣고 상대 소리를 알아듣는 것은 이미 이미 늦은 소리다. 튕기기 전에, 모습이 생기기 전에, 양갈래로 버리기 이전에 벌써 눈만 깜박할 적에 알아차려버려야지. 거문고 갖다 놓고 손으로 튕겨서 그 곡조 안다는 거 벌써 늦은 소리야. 그 친구가 와서 무생의 곡조를 튕길 적에 튕기기 전에 그 친구의 살림살이를 알아야 이것이 진짜 살림살이고 진짜 부처님 뜻을 알고 진짜 지음하는 살림살이다. 그런 얘기입니다. 예. 그러니까 이 모습을 다 다 재버리고 없애버리고 불생불멸의 자리를 찾을 것이 아니라 이 모습 이대로 놔두고 이 모습 전체가 다 부처님 모습이고 내 모습 전체가 에? 법신의 부처님의 에, 보신 화신이다. 이렇게 알아버려야지. 이거 죽고 난 데 공으로 돌리고 밖에 모습 다 공으로 돌려가지고 그 다음에 이렇게 얘기하고 불교를 얘기한다라고 하면 그건 이미 이미 먼 것이다. 현실을 떠나서, 음, 현실을 떠나서 따로 이 금강반야 바라밀을 찾지 말아라. 현실 속이 바로 반야바라밀이다. 에?
예, 반야바라밀 놔두고 직비 반야바라밀이 아니라는 이 양갈래 속에서 놀아나지 말라. 직감을 하고 체득을 해서 현실 속에서 평범한 속에서 부처님 말씀을 찾아야 된다. 그런 얘기. 응? 제삼은 부처님은 다른 설법이 없는 것으로 해서 수승한 것이라. 저 앞에 무득무설분의 이 얘기가 나왔지요. 부처님은 진리를 깨달아서 중생에게 설법한 적도 없고 아뇩다라 삼약 삼보리법을 얻은 적도 없다. 그 아뇩다라 삼약 삼보리는 텅 비어있는 공이기 때문에 설법을 하는 대상이 있는가 듣는 또 어떤 대상인다든가 설하는 주가인다든가 그런 카테고리가 아니다. 예. 그 반야바라밀이라고 하는 것은 그 자리는 공했기 때문에 그 허공을 어떻게 우리가 공한 이치를 어떻게 얘기할 수가 있느냐, 그 얘기.